이 게임이 요즘에 유저를 모으려고 하는 것인지 많이 퍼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근데 이 게임사 광고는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시고. 최케빈의 개인플레이. 안녕하세요, 최케빈입니다. 너무 어색하다. <laughs> 저는 게임을 그대로 즐기는 게이머고요. 항상 즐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유튜버 크리에이터라고 하면은 화려한 삶을 아니면 재미있는 삶을 살려나? 저 같은 경우에는 편집하고 자고 먹고 그런 삶을 살고 있어요. 친절한 유튜버는 아니거든요. 항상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원하는 대로만 하는데도 오히려 시청자분들이 저를 배려해 주셔가지고 참 감사합니다. <laughs> 좀 깔끔하고 완벽하게 만들려고 하지를 않아요. 우당탕탕 왁자지껄하게 너그럽게 B급 영상이라고 할까요? 방송으로는 하지 않고 있지만 15가지 이상 카트라이더 바람의 나라라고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게임을 만날 때 너무 현실적인 게임보다는 아예 다른 사람이 되는 것 같은 느낌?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게임은 로드 오브 던전입니다. 던전 오브 로드, 아니 로드 오브 던전이다. 영토를 점령하는 거랑 경영 시뮬레이터랑 자동 전투도 들어가 있고 또 여러 가지 게임이 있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땅덩어리가 굉장히 커요. 던전만 해도 170개. 등장하는 동료 수, 몬스터 수, 캐릭터 수 다 합친 게 300 몇 개라고 알고 있는데 400 몇 개일 수도 있어요. 이 세계에서 제가 하나의 마을을 가지고 시작하는 거예요. 저는 이미 부하들이 세계 각지에 흩어져 있어요. 이 친구들이 탐색을 해서 돈을 가지고 오게 됩니다. 한 번 더 가. 몬스터 발견 이러면서 몬스터를 발견해요. 잡고 싶단 말이에요. 전투를 시작해서 포획을 하면 됩니다. 여기 있는 몬스터를 잡고 던전을 찾아서 던전을 어떻게 그려야 되지? 동굴 추가해 드릴게요, 여기. 한마디로 몬스터를 잡아다가 그동안 포획했던 몬스터들을 배치를 시키고 변방에 다른 플레이어가 쳐들어온다기보다는 원정, 용사들이 와서 북작북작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수익이 저한테 들어오는, 저 또한 놀러 갈 수도 있는, 거기에서 모은 돈으로 조금 했던 마을을 점점 큰 마을로, 이거 모양 좀 이상한데 빌딩 숲이에요. 빌딩 숲이에요. 경영자 마인드를 느낄 수가 있어요. 상태 정보를 누르면 건물에 대한 수요, 용사들이 우리 마을을 방문해가지고 어디에 자주 가는지가 나오고, 시장 자체는 부족하대. 빈 땅에다가, 빈 땅이 없어? 빈 땅이 없어? <laughs> 마을을 늘려야 됩니다. 마을 확장. 계급이 안 된대요. <laughs> 막혔어요. 어쨌든 시장을 하나를 더 지어서 이 사람들의 수요를 맞춰주면, 내가 그만큼 공급을 해주면 더 돈이 많이 들어오는. 제가 정말 좋아했던 부분은 캐릭터들, 등장인물들 굉장히 독창적이다. 에밀리라는 캐릭터가 있는데 노란 머리 여자애가 이렇게 <laughs> 중요치 않아요. 기계손이 이렇게 달려있어요. 기계손이.
요 위에 한 이만한 뇌가 달려있어요. 물 같은 게 뽀글뽀글 차있고 전기 같은 게 막 지직지직 흐르는, 엄청 멋있어요. 아, 몬스터를 포획해오는 동료들을 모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걔네들끼리 싸움을 붙이는 랭킹전이라는 시스템이 또 있는데, 일단 저의 가장 강력한 친구들로 한번 보죠. 아니, 상대방은 탱커를 한 명을 세우고 마법사만 3명이야? 탱커만 뚫으면 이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뚫었어요? 그대로 박살. 아, 올라갔다. 이럴 줄 알았으면 안 올려올걸. 아, 스킬들을 또 구성을 할 수가 있어요. 기절 스킬이라든지 뒷사람만 공격한다든지 가장 공격력이 센 캐릭터만 공격한다든지 다양한 스킬들을 잘 조합을 해서 이길 수 있는. 아, 맨 처음에 방패를 들고 돌격하는 친구가 있어요. 알아보기만 하면 되잖아. 얘가 스킬은 기절 스킬. 이 친구는 아주 커다란 망치를 들고 있어요. 기절 스킬. 뒤에 있는 마법사가 있어요. 아니, 원래 캐릭터는 사일러라고 굉장히 멋있는 친구인데 지금 죄송해요. <laughs> 보라색 전기가 찌직찌직 하고 있는 그런 친구. 탱커랑 근접 전투원은 앞라인을 다 기절시키고, 사일러는 어디 보자, 뒤에 있는 힐러진이나 마법사진을 공격하는 굉장히 좋은 덱을 지금 짜놨단 말이죠. 아, 마법사가 한 명 더 있죠? 바로 저 에밀리. 전체 공격을 퍼부어요. 힐러가 한 명 있습니다. 유저 선호도 3위, 가장 HP가 낮은 3명에게만 집중적으로 힐링을 해주는 굉장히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 힐러. 제가 얼마나 전략적으로 덱을 짜왔는지 여러분. 뭐야, 왜 저 근데 뭐야, 이 사람 어떻게 된 건데 왜 이렇게 세? 아, 잠깐만. 아, 어쨌든 요런 게임이다. 자, 여기까지가 제 개인 플레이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근데 지워지나요? PlayOn 구글 플레이.